하던데?
많기도 하고 섀도우가 다 비슷비슷한 색깔이긴 다 다르지만, 그쵸? 다 다르긴 하지만 같은 색깔은 이 세상에 이 하늘 아래 같은 색깔은 없다고는 하지만.
주민하는 거야? 주민 주마.
네, 먹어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끓여서 나오고 또 겉에도 있대요. 그건 빼달라 했어요. 저한테는 조금 매콤해서. 이거 해보려고. 이거 해보려고요.
아니야, 거기 앞에 찍찍이려나.
이게 아니야. 음악만 좀. 우와! 언니 1단계만 해줄래?
어, 그래?
왠지 3단계면 엄청 셀 것 같아.
다리가.
이거를 갖고 오다니. 아!
잠깐 내가 볼게.
어?
센데? 어디야? 기다려, 내가.
오, 세다. 오, 오! 1단계인데. 괜찮은데요? 에어비앤비에 놀러 왔어요. 사준 언니가 지금 미국에 사는데 지금 한국에 잠깐 있는 동안 에어비앤비 있거든요. 같이 일본 갔던 언니. 응. 편집. 안녕!
언니!
애기들은 지금 어디서? 그러니까 제부가 다시 이제 와서 데려주고 간 거야?
데려다 줬어.
그날 샀잖아 언니 그거. 왜 이렇게 바빠 너? 나?
요 바로 앞에 부동산 앞에다가 내가 계속 몇 번 물어보니까 그래서 선정릉에다가 가서 댔어.
요 부동산 앞에. 했대.
대고 이제 거기서 물어봤다. 이거 얼마나 나오냐. 내일 차를 빼도 되냐 물어봤어. 내일 차를 빼도 돼? 그런데 내야 되는 돈은 한 6만 원 내야 되겠는 거야.
6만 몇천 원. 그럼 너는 내 안 내?
넌 어떻게 해?
<laughs>
머리에 이고 차. 6만 원 너무 비싸지 않아?
그.
근데 나는 만약 그런 아, 그치.
미국은 좀, 그러니까 미국은 좀 생각.
미국은 6만 원 그러면 한
예를 들면 약간 한,
30불?
40불? 그래, 그냥.
그러면 약간 미국의 미국 돈으로 하면
아.
그게.
한
근데 이제 여기 사는 사람들은 6만 원이면 큰 거지.
100불 넘.
되게 큰 거. 내가 그랬잖아 언니.
화폐 가치가 다르니까 화폐 100불 되잖아.
어. 그러니까. 되게 아픈데? 나 지금 다 했어 지금.
언니 왜 우리 안 알려줘?
뭘?
아니, 우리 성수동 가자 언니가.
뭘? <laughs> 야, 너네가 나한테 얘기해 주는 거 아니야? 언니 가면은
나 성수동 한 번도 안 가봤어.
그래, 나 한 번 가봤어.
난 한 번도 안 가봤어.
이런 촌년들 데리고 내가 미국에 와가지고 내가 구경시켜줘야 되는 거야? 야.
언니 딸랑 갈게.
언니 따라만 갈게. 거기 뉴뉴 가고 싶어. 뉴뉴 한 번 더 가고 싶어.
뉴뉴가 뭐야, 언니?
나 한번 가봤을 때 진짜 그냥 소품들 파는 데야. 그냥 뉴뉴에서 언니 소품 여러 가지 팔아.
어?
근데 거기 선글라스랑 안경이 되게 많아. 사람 되게 많은 거야.
어, 진짜?
그래서 내가 막 써봤어. 근데 그냥 여름에 편하게 다 했더니 3,900원인 거야.
진짜?
2,900원이야.
괜찮은데? 가자.
4,900원이야.
한 5개 사도 되겠는데?
그래가지고 내가 그냥 별로겠지 해서 하나만 사왔거든? 나 이번 여름에 나 계속 그 홍콩 가고 뭐 했던 거 있지, 사진 보여주고 다 그거 4,900, 3,900, 4,900원짜리야.
그거만 썼어? 어. 구경 가야겠다.
근데 막 그냥 막 해서
가야겠네.
막스
그냥 가방에 이렇게 푹푹 집어넣고 콕 해도 스크래치 나도 에이 괜찮아 뭐 이런 거.
집어넣을 수 있는 거. 아, 그치, 그치.
<laughs> 그래서 엄마가 나보고 다음에 가면 엄마 꽃 하나 사주지 이러는 거야.
엄마 사오라고. 아, 진짜?
그거 갖고 왔어? 이거 내 안경집.
어.
진짜 대박이었어. 저게 좋아, 언니?
언니 이게 얇아서 좋아.
뭐? 아, 나 너 무슨 말인지 알아. 나는 스누피를 사다 달라는 줄 알았어.
아, 스누피는 내가 샀어 저번에.
아, 너가 산 거야? 근데 이게 더 좋다는 거야?
스누피는 아니, 이게 안경이 두세 개 있으니까 얘는 이 종류야.
아, 몇 개.
언니, 아,
근데 이게 왜 유후인밖에 안 팔아?
뭐 안 팔어. 제주도는 있더라.
근데 제주도에 팔 것 같은데.
아, 진짜?
<laughs> 근데 이 모양은 아니었어.
아, 그래 또?
그냥 네모난 그거였어. 여러분,
어, 언니 많이 썼구나.
<laughs> 봐봐, 저 진짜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봐봐요.
왜? 그럼 나한테 얘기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렇게 됐는데 <laughs> 저 진짜
왜 얘한테 얘기해? 또
언니
좋아하는데 이렇게
시작이야?
사랑스러워.
돼가지고.
아, 안 가졌어. 아, 그거 안 가졌어. 아, 이거 필수템인데, 언니들 만날 때.
야, 나와 들고 다녀야지.
아, 진짜.
성수동 와서 말고 와야지.
아, 안 되면 돈키호테 가서 사야겠다. 또.
응. 언니가 선물해줬어 이거.
아, 미치겠다.
와, 이거 진짜 유후인에 파는 건데.
어떻게 유후인만 팔아?
이야. 진짜 이거 바래진 것 봐 이렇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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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잘 쓸게.
아, 그래. 나도 안경집 이렇게 보면 그 거기서 주는 것도 안경점에 주는 거 두꺼워.
응.
그러니까 무겁고, 부피가 또
짐이잖아.
응.
크고. 이거는 그냥 오리지널.
언니 진짜 교토 갈 거지?
<laughs> 못 갈 것 같아. 어떻게 가냐.
왜? 시간이 안 돼?
아, 시간이 모르겠어. 지금 어떻게.
언니 온 김에 트래블 월렛을 만들. 트래블 월렛 최고야. 트래블 월렛 편의점에서 만들 수 있는.
근데 그냥 그게 뭐가 좋은 거야?
근데 언니
난 카드가 수수료가 없어. 해외에서 쓰는 게.
근데 만약에 뽑을 때
돈을 뽑아? 현금으로? 안 뽑지, 나는.
<laughs> 현금이 필요해. 여기는 only cash 이렇게 써 있었어.
그러면 안 돼.
すみません.
못 돼. 나 그래서 저번에 남아비를 못 먹었었어.
<laughs> 나
이치방.
왜?
캐시가 없어서.
하나 먹어볼래.
알아?
언니?
왜 알아?
어.
이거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다, 진짜.
진짜 맛있어.
글루텐 프리라 소화가 잘 돼, 이런 게.
우리 이러다가 여기서 놀다가 가겠는데.
그러니까 성수동 가서
돌아다니고.
지금 성수동 가면 짭짤하네.
솔티즈 먹을걸? 사람에서
카라멜 맛나.
맛있다. 근데 성수에서 뭐 먹어?
뭘 먹을까?
난 몬자야끼 먹었거든? 다 한국 사람이었어.
몬자야키 또 먹었어?
아, 몬자야끼란다. 규카츠, 규카츠.
똑같지? 그것도 한국 사람이었어?
그 슈프림 맞은편에 이거 진짜 맛있는데.
아, 슈프림 건너편에?
응. 사람이 진짜 많았거든? 2시간 기다리래. 근데 나는 혼자였잖아. 그러니까 혼자면 바로 들어갈 수 있다고 해서 혼자 먹었어.
그러니까 <clears throat> 성수역. 성수역 몇 개 가야지? 7개 가는 거야?
나 지하철 잘 못 타, 언니, 근데 나.
왜?
<laughs> 나 지하철 잘 못 타. 안 타봐서 잘.
뭐 이런 애가 다 있다?
이런 촌년들 데리고. <laughs> 약간의 무서움이 있어.
진짜?
버스 같은 것도. 그래서 계속 노선도 봐.
아, 그래?
계속 봐.
9개 가면 된대.
9개? 가보자. 이건 다 에그타르트. 이건 뭐야, 언니?
그건 초코.
초코, 이거는?
그것도 에그야. 그건 시나몬 그거는.
얘도 에그야?
위에 시나몬이 올려있는 거고.
얘는 그냥 salty는 아니고 얘는 salty고.
이건 그냥 오리지널이야.
오리지널 먹어볼게.
야, 근데 뭐 건조가 이렇게 오래 돌아가?
점점 늘어날 수도 있어. 왜 꺼? 계속 늘어나.
걸려.
응.
근데 건조할 필요가 없는 거야. 그냥 먼지 털으려고 한 거였거든.
아, 먼지
먼지 털기가 없어.
이거 다 세탁이랑 같이 된 옛날 거 있잖아.
원통이야, 원통. 하나로 되는 거.
세탁도 되고?
근데 내가 한번 이런 거에다가 세탁 말렸다? 하루 종일 돌아.
맞아.
그래도 다 이거 하나?
이건 옛날 거야.
올인원?
이건 옛날 걸 거야.
이거 완전 옛날.
내 친구가 1년 먼저 결혼한 친구가 이거였어. <laughs> 그래서 알아. 하루 종일 올라가.
뭐야?
너 먹어봤어? 하이디라오. 그 MZ들이 많이 먹어요, 이거를.
뭔데, 왜?
언니, 우리 이제 MZ들처럼 해야 돼?
어.
엽닭도 먹어야 돼. 엽떡이 아니야, 요즘은.
엽기 닭도리탕?
어.
너무 맛있어, 그거.
그래?
나 되게 좋아해. 진짜 맛있어.
근데 매운 거야?
엽닭을 먹어야 된대.
아, 매운데 안 매운 것도 돼.
매운 거래.
맵기 조절.
그러니까 그걸 먹어줘야 돼, 언니. 아니, 그리고 하이디라오 가져야 돼.
그게 뭐야?
그 훠궈?
훠궈?
중국식 샤브샤브인데, 훠궈 가봤어?
어.
훠궈집은 그거 아니야?
하이디라오를 가져야 돼.
이거 막 이거?
<laughs>
그게 뭐야?
그거 나 상해에서 갔었어.
갔네, 그럼 너.
이거, 어. 이 면발을 이렇게 추면서 막.
갔네.
아, 그래?
코엑스점에 있어.
어, 여기 훠궈집 있는데 거긴 아닌데? 근데 하이디가 이름이 그래야 되는 거야.
하이디라오여야 돼. 그래서 하이디라오 여기 이렇게 가져야 되거든. 이렇게 쇼해줘.
어마야. 진짜? 근데 비싸?
하이디라오 비싸냐고?
어, 그렇게 사람이 나와서 하면은 가격이 있는 거 아닌가?
나 안 가봤어. 모르겠네. 그냥 돌아다니면서 해주는 거 아니야? <laughs> 쇼 그 시간에. 지금 저희 성수동 가려고 하거든요. 근데 택시가 안 잡혀가지고 <laughs> 우선은 걷다가 비가 와요. 그래서 차에서 급히 우산 몇 개 찾아서 지금 같이 <laughs> 가고 있어요. 일본 아닌가요, 여기?
나마비로 한 잔.
<laughs> 나마비루 한 잔. 저희 택시 못 잡고 그냥 지하철 타고 왔어요.
빨리 영상 찍어. 내가 사주는 거.
네, 제 브이로그에 남길게요.
6만 6만 4, 6만 5천 원. 어울려. 얼마야? 얼마만 하겠어?
이거 아까 아 예쁜 거 사고 싶어.
아, 이거 사, 이거.
아 이거 말고.
근데 어울린다니까?
아니 이거 해 아니면은 이 색깔에 아니면 이 색깔.
아니, 이것도 어울리고 이것도 어울려.
색깔.
색깔.
난 이거. 얼마야? 봐봐. 10,000원? 10,500원?
6천 원.
<laughs>
마음에 드는데? 가서 알.
아니, 바꿔야 돼? 6,500원짜리. <laughs> 아니, 태 사가지고 바꿔야 돼? 그냥 이걸로 해. <laughs>
예쁘다.
저희 냉삼 먹으러 왔어요. 여기가 리뷰가 제일 많길래 한번 와봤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웨이팅 있나 보다.
뭐 하나 하나? 새로 하나, 테라 하나.
소맥 먹게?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어, 덥다. 나도 이거 빼야 돼. 어? 이게 자, 건배. 먹어도 돼?
먹어도 되지 않아? 내가 이거 할게.
얘를 찍어 먹는 거야.
뜨거워.
언니 내가 할게.
아니야, 내가 할게. 너 먹어. 냉삼 맛있어. 아. 이거 완전 잘 익었어. 봐봐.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그 약간 한인타운 냉삼집 온 것 같은데? <laughs> LA 한인타운.
LA 냉삼집. 냉삼도 있잖아, 언니, 그죠?
있겠지. 없을 리가 없지. 확실히 그렇지 않아? 근데 엄청 잘 익었어, 이거. 먹어봐.
얼른 너도 먹어.
먹고 있어. 아니, 너무 웃기다.
언니 여기 맛집이야. <laughs> 고마워, 언니.
되게 맛있어, 이게. 야.
내가 여행 온 게 아니야.
데려와줘서 고마워.
지금 시방. 그치, 여러분. 내가 여행 온 게 아니라니까요. 내 덕에 한국에 있는 애들이 서울 여행해요.
아, 매워. <laughs> 경기 남부인은 이런 데 올 수가 없어. 큰맘 먹고 와야 돼.
경기 남부인.
아, 매워. 아, 이게 소주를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회오리?
안 줬어.
없는데? 있어야 돼?
머리 따고.
여긴 그런 거 없는데. 그러면
기절시켜?
비교시켜볼까? 그럼 내가 얘 어머 어머 그림
누가 총 쏘는 줄 알았어. 너무 무서워, 언니.
얘 죽이려고 총 쏘잖아 지금. <laughs> 낙지는 다 죽었네? 얘는?
있어. 근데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손질이 돼 있어야 되는데. 그거 원래 세 번째 빼고 막 이러는 거 아니야?
예? 또 비 와.
비 들어와?
우리 나갔다 오니까.
까서 먹어보자.
이거 버리면 못 먹는 거잖아.
못 먹을 것 같아.
튀겨먹어야겠다, 못 먹어.
어떻게 기름 튀겨?
여기서 못 먹을. <laughs> 언니 튀겨올래?
식용유 사러 갔다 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 딱새우 같이 손질돼 있는 <laughs> 그거 나오는 줄 알았지. 이렇게 통째로 나올 줄 몰랐지.
어떻게 얘 움직여 이것 봐.
어머.
얘 봐.
다 편집이야.
야, 편집본은 놔줘. 안 되겠다.
다 편. 이런 편집이 니 나오잖아. 언니 편집 안 해도 돼? 그러면 진짜?
뭐래?
그래? 알았어.
이상하게 나온 거를 편집을 안 하면 그건 욕먹을 짓인데.
알았어.
뭐 재밌게 나온 건 괜찮아.
내 거 틀어줄까?
어?
내 거 틀어줄까?
너 유튜브?
<laughs>
틀어봐.
구독자 8명이. <laughs>
틀어줘 언니. 뭐야?
아주 다. 어떤 게 재밌을까? 재미 다 없는데.
언니 이거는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해야 되겠다. 얘기 훈계 좀 해야 되겠네.
아, 그러면 안 들을래.
<laughs>
<laughs> 그거는 많이 들어, 우리 오빠. 엄마한테 많이 들어.
아 정말?
재미없다고.
아, 재미없다고?
재미없다고?
응.
내일은 상암동 가.
왜?
왜?
친구 만나러.
TV 줘봐.
가서 뭐해?
어?
언니 핸드폰. 선미가 누구야?
양선미 나와. 양선미! 세링에 가서 클럽 저기 로그아웃 하는 거야.
아니?
그냥 이대로 보면 되지 않아?
내 걸로, 아니, 내 걸로 해서 구독자 수라도 늘려.
아 그래?
그래.
진짜 재미없어.
그래.
재미없으니까 그냥 가만해.
기대 안 해.
기대 진짜 하지 마.
재밌는 걸 보려고 우리가 다른 거 봤겠지.
그래. 뭐 볼래? 볼 거 있고, 이거 있고.
오!
행궁동 볼래?
오, 이쁘게 나오는데?
어,
그냥 이거야.
응?
뭐 볼까? 그냥 이거 볼까?
와, 근데 재미있고 없고를 떠나서 이걸 하는 그
어.
어, 맞아.
노력과,
대단해, 진짜.
그래? 재밌어.
그게 대단한 것 같아. 열정. 아니, 뭐야!
<laughs>
언니야!
<laughs> 벌써 웃겨, 우리는.
그거 다 알고 싶다 아니야?
아우, 벌써 웃겨, 어떡해.
우와. 어디야?
누구야?
친구 거.
왜 어디야?
이 언니들.
대치 중이니까 먼저 가서 시켜놓으래.
어머, 저거 너무 귀엽다. 가방.
응. 바보에서 같이 산 거야, 그거 가서. 후쿠오카 갔을 때.
얘 침 고여.
맛있겠다.
진짜 맛있었어.
얘가 얼굴이 따라가, 언니?
어, 따라가, 이것도.
우와.
근데 보여 때문에 알게 돼서 약간
먹기 싫어. 아, 저렇게 먹냐. 미국식이야.
맛있어. 이거 되게 와인 같아.
스파클링 와인 같잖아.
어디를?
행궁동.
행궁동이 어디야?
행궁동이 뭐야?
그 수원에 있는데 드라마도 많이 찍고.
저 맛있겠다.
맛있었어.
뭐야? 맛있어.
난 푸딩.
또 시작이구나. 저 혼자 얘기하는 거.
갑자기? 갑자기?
뭐야, 저거 다
멀미 처방자야?
저 뭐 하는 거야 지금? 너 또 본다?
그러게. 아까 나 이거 보면서 내가 눈에 되게 뭐 깜빡이고 뭐 그런 게 보여.
아.
그런 게 보여.
근데 이거를 왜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한 거야?
해야 되겠다가 아니라 하고 싶었어. 계속 몇 년 동안.
우리 말하는 거야?
어, 그래 언니 그거 후쿠오카야. 응.
일요일 저녁입니다. 장어 먹으러 왔어요. 이렇게 포장이 돼서 이렇게 먹고 싶은 거 고르면 될 것 같아요. 어떤 거 고르지? 두 팩은 있어야 되잖아, 그치?
두 팩이 아니고 무게를 봐야 돼요.
무게? 그래.
이거 사자, 이거.
셀프로. 그래요.
이거 살까? 아니면은 아니야. 이게 몇이야? 1.9지.
이렇게.
지갑 갖고 올게.
이렇게 있거든요. 저번에 와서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와, 이거 다 못 먹을 건데 이렇게 많이 밖에서.
어? 우리 먹을 것 같은데. 장어 먹으러 왔습니다. 우와, 진짜 맛있겠죠?
이거를 이제 바꿔.
여기는 흰 그릇이라 옛날 정치가.
그래서 서민끼리 먹고 또 멀리 땅 이동락이야. 그때 당시에 우리 같은 거 가서 돼지고기 값으로 먹어.
맛있어.
그게 안 보고 그때는 근데 그런
우리 여기 이분은
없으면은.
붙임머리거든요. 근데 우선 리터치를 해야 되는데 시간이 안 된다고 그래서 오늘 제거만 하려고요. 이거 다 엉켜가지고 갑자기 제가 여기 되게 좋아하는 음식점이거든요. 오랜만에 와서 먹으러 왔어요. 진짜 맛있다.